한 대 더.
사망, 바로 사망.
세 대. 오케이, 다운. S 방향.
지들끼리 싸운다, 두 팀. 원 저희한테 완전 가까워요. 이거 저 거쪽 두 팀이랑 오른쪽에는 한 팀, 원 안에 한 팀 있을 것 같은데 지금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165. 165 나무 뒤.
예, 확인.
SW, ID.
하나 기절.
Nice.
저희 기준에
195, S쪽.
형 이거 어차피 쟤네가 와야 돼서 저희 먼저 자리 잡고 기다리면 되거든요.
응. 오케이.
원 안쪽에서. 형님 혼자 계세요.
여기 두 명 죽었어.
나이스. 바로 사망, 바로 사망, 나이스. 원 안에 있는 거 조심.
뒤로는 안 오나?
저 바위로 가요. 저 이거 자기 바위 먹어요. 저희 자리 좋다.
짱바위?
예.
내 앞에 둘.
오케이.
형 저희랑 멀어요. 너무 멀어요.
아, 알아, 알아. 내가 시간 끄는 거야. 내 앞에 둘이야, 일단. 아, 여기 셋이야. 이쪽 셋. 이쪽 셋. 넷. 야, 여기 넷이다.
거기 한 팀, 여기 한 팀, 그리고 한 명.
형, 뒤, 뒤, 뒤. 하슈 형, 바로 뒤. 됐다.
아, 여기도 있다. 뒤에도.
뒤에 형 쏘던 바로 죽었어. 고은 형 쏘던 애 바로 죽고 피쳐요, 피쳐, 피쳐요, 피.
여기 뒤에 네 명 다네.
에이.
여기 다 안 해.
야, 이쪽으로 오지. 그냥, 하이바야.
여기 다 내려온다, 너한테. 다 내려온다, 다 내려온다. 그냥 막 온다.
우와.
야, 엎드렸다. 야, 이걸 엎드리네, 여기서.
와.
와.
와. 대박, 씨.